예, 안녕하십니까. 강남구 주민 여러분. 나라를 구하기 위해, 나라를 구하기 위해 행동하는 양심, 소철훈이, 국민의힘 진성당원 소철훈이가 도곡동시장에 나타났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시민 여러분. 엊그제 와서 여기서 유튜브를 찍은 사실이 있습니다. 왜 도곡동시장에 와서 시끄럽게 하는가? 유튜브를 찍은 사실이 있습니다. 일말의 양심이 있다면 대농마트 대주주 조성명 강남구청장 일말의 양심이 있다면 9월 말까지 사퇴하라고 권고했습니다. 그러나 오늘도 강남구청에서 업무를 보고 있는 걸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왜? 6일 지방선거에서 6일 지방자치선거에서 예, 안녕하십니까. 도곡동 주민 여러분, 강남구 주민 여러분, 강남구 주민의 자존심을 살리려고, 강남구 주민의 명예회복을 시키려고 행동하는 양심, 소철훈이가 가칭 사단법인 갑질 없는 세상 만들기 준비위원장 소철훈이가 몸이 불편해도 이렇게 나섰습니다. 엊그제도 와서 이곳에서 유튜브를 찍은 사실이 있습니다. 유튜브를 찍으면서 강남구청장 조성명한테 권고했습니다. 일말에 양심이 있다면 구청장직을 9월 말까지 그만둬라 권고했습니다만 오늘도 강남구청에 구청 업무를 보는 걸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강남구 주민들이, 강남구 유권자들이 호구입니까? 호구입니까? 강남구 유권자들 자존심, 명예회복을 시켜주려고 제가 이렇게 나섰습니다. 잠시 모자를 벗겠습니다.
6일 지방자치선거 때 조성명 현재 강남구청장은 컷오프를 당한 사람입니다. 컷오프를 당한 조성명 청장, 어떻게 무슨 연유로 무슨 근거로 누구한테 왜 어떻게 공천장을 받아서 출마하였는가? 다시 말하지만 컷오프 당한 자가 강남구청장 현직에 있습니다. 이것은 언어도단이요 언감상식 민주헌법 질서를 유린하는 행위요. 어떻게 지방자치선거를 만드는데 김대중 전 대통령께서 단식을 하면서 지방자치를 부활을 시켰습니다. 고 김대중 대통령의 지방자치를 부활을 하려고 단식을 마다하지 않고 이 나라의 지방자치를 부활시킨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컷오프 당한 자가 공천장을 받아줄 수 있습니까? 이것은 언어도단이요 언감상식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다시 말해서 이곳에 내가 오늘부터 수서경찰서 집회 정보과 가서 집회 신고를 하겠습니다. 집회 신고하고 48시간 이후에는 여기서 대농마트 대주주인 조성명 현재 강남구청장 제가 목숨 걸고 여기서 투쟁하겠습니다.
상담역에서 상담을 하며
윤석열 정부를 만들기 위해서 제가 작년 1년 전부터
전화 주문 배송을 원하시는 고객 계산대에서 배송
1년 전부터 회사를 그만두고 이재명 같은 범죄자가 대통령 나왔기 때문에 전과사범, 사실 전과사범이 아닙니다.
한글로 편리하게.
그 사람은 윤석열 정부가 더하지도 말고 빼지도 말고 수사한다면, 이원석 검찰총장이 수사한다면 전과 최소한 10범 내지 18범이 되는 그런 후한무치한 이재명, 이런 사람이 대통령을 하려고 나왔기 때문에 제가 1년 전부터 직장을 그만두고 제주도를 제외한 전국의 80여 곳에서 내 승용차로는 25,000km 내지 3만 킬로를 뛰면서 전국에 다니면서 대장동 살리자, 이재명을 구속하라, 이재명을 구속해야만이 대장동 연쇄살인사건이 중단될 수 있다, 이재명을 구속하라, 그렇게 외치고 다녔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탄생했습니다. 저는 국민의힘의 진성당원 소철훈입니다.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소철훈 TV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합니다. 어떻게 컷오프 당한 자가 무슨 연유로, 무슨 근거로 구청장이 됐으며 누구한테?
친절과 세상의 를 공유할 수 있도록
사실은 지금 그 국민의힘 당대표가 없습니다.
저에게 시간
전에 6.1 지방선거는 이준석, 다시 말해서 하버드 섹스톤, 떡준석, 개준석, 성준석이가 공천장을 준 사실이 있습니다.
문자를 보내실 동참하시어
이준석이는 박근혜 대통령 발의하면서 대전 유성호텔에서 성관계 가밀 때마다 현금 다발로 500만원씩 500만원씩 받아챙긴 후원 무치은 맞박에 피도 안 맞는 새끼, 개새끼가 공천장을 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이 공천은 엄밀히 말하면 잘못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강남구 주민 일부가 다수가 공천장을 잘못 주어졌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합니다. 저는 소철훈입니다. 지난번 저도 사실 강남 사람이었습니다. 강남 사람. 그 강남구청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청담동 42번지, 현재는 박술료 한복집을 하는 그 자리에서 사업을 했던 청년 사업가입니다. 청년 사업가 제가. 그런데 과로 스트레스로 2003년 5월 11일 날 과로 스트레스로 쓰러졌습니다. 쓰러졌습니다. 다행히 우리 하나님께서 제 목숨을 안 안 걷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시민운동을 하고 못된 정치를 바로잡으려고 정치운동하는 국민의힘의 진성당원 소철훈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지방자치는 고 김대중 대통령께서 지방자치를 부활시키려고 무진 애를 먹고 급기야 단식까지 하면서 지방자치를 부활시켰습니다. 그런데 컷오프 당한 사람 공천장 주라고 지방자치를 부활시킨 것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1번지, 강남구 주민의 명예회복을 시켜줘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국민의힘 진성당원 소철훈이가 이렇게 발벗고 나섰습니다. 소철훈이는 어떤 회의와 굴복에도 금은 보화를 준다 해도 회의에 말리지 않겠습니다. 유혹에 넘어가지 않겠습니다. 이것은 천부당 만부당 어떻게 컷오프 당한 자가 이렇게 공천장을 주었으며 이것은 어느 도단이요? 이것은 민주헌법 질서를 파괴하고 교란하는 그런 행위 자체입니다. 다시 말합니다. 강남구청장 대농마트 대주주인 조성명은 강남구청장을 이 마이크를 듣는 순간, 이 유튜브를 보는 순간 일말의 양심이 있다면 사퇴하라, 사퇴하라. 강남구 타서 주민의 명령이다. 그리고 지금 현재 소철훈 TV 안테나에 들리는 말에 의하면 강남구정을 잘못 보겠다는 여러 사람이 여러 통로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강남구 구의원, 강남구 구의장을 했을지언정 똑바로 안 했기 때문에 강남구에서 경선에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경선에 통과하지 못한 그가, 컷오프를 당한 그가 어떻게 해서 공천장을 받을 수 있단 말입니까? 이것은 천부당 만부당 절대 잘못입니다. 절대 잘못입니다.
여기서 이 자리에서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컷오프당한 후보가 공천장이 웬 말이냐, 웬 말이냐, 웬 말이냐? 맞습니다. 컷오프당한 이 사람 일말의 양심이 있다면, 일말의 양심이 있다면 사표를 해야 됩니다. 대한민국에서 돈이면 다 되는 세상 없어져야 합니다. 돈이면 다 되는 세상, 돈이 많은 사람이면 다 된다 하는 세상 없어져야 합니다. 너 욕하니? 너 욕하니? 너 욕하니? 그래서 정말로 강남구정을 잘 알고 강남 구민을 보살필 줄 알고 하는 그런 후보가 누가 되든 간에 강남구정을 보살펴야 됩니다. 슈퍼마켓 대주주인 이 사람 조성민 그만둬야 됩니다. 정치는 정치인한테 맡기고 사업은 사업하는 사람한테 맡겨야 상생소통되고 경제가 활성화되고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6.1 지방선거에서 컷오프 당한 사람이 구청장이 웬 말이냐, 웬 말이냐, 웬 말이냐. 강남구 주민의, 강남구 유권자의 명예회복을 시켜주기 위해서는 강남구청장, 현재 구청장 사표 내야 마땅합니다. 그렇다고 제가 구청장 나오는 거 아닙니다. 제가 나오는 거 아닙니다. 그러나 올바르게 민주, 헌법, 질서를 파괴하지 않고 정상적으로 원한대로 할 사람이 있으면 남녀노소 지고아를 막론하고 입후보해야 한다고 저는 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현재 강남구청장 9월 말까지 사표 내라고, 일말의 양심이 있으면 사표 내라고 내가 여러 차례 권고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도 강남구청의 업무를 보는 걸로 주장하고 있습니다. 주장하고 있습니다. 강남구 주민의 명예회복을 시키기 위해서, 강남구 주민의 명예회복을 시키기 위해서 대한민국 1번지 강남구 자존심을 살리기 위해서 국민의힘 진성당원 소철훈이가 발벗고 나섰습니다. 지금 보면 윤석열 정부가 130여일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5월 10일 날 취임했으니까 130여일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정권을 다 인수하지 못했습니다. 100% 인수하지 못했습니다. 왜? 왜? 문재인 빨갱이들이, 일당들이, 작당들이 몽니를 부리면서 알박기를 하기 때문에 현재 정권은 인수 다 하지 못했습니다. 알박기는 이 앞에도 부동산이 있지만, 오케이 부동산도 있고 부동산이 있지만, 알박기는 부동산에서 쓰는 용어입니다. 정치권에서 알박기 상상도 못합니다. 그런데 문재인 전 정부가 알박기를 하고 있습니다. 알박기를 하고 있습니다. 알박기는 부동산에서도 적절한 용어가 아닙니다. 재건축을 한다든가 그런 분들이 한 평, 두 평 땅 사서 알박기하는 못된 알박기하는 그런 것을 알박기라고 합니다. 그런데 왜 문재인 전 정권이 국영기업체는 다수 알박기를 하고 있는지 도대체 상식 이하입니다. 전두환 정권, 노태우 정권, 김영삼 정권, 노무현 정권, 김대중 정권 모두가 다 알박기 하지 않고 정상적으로 모두 정권 인양이 됐습니다. 유독 문재인 정권만이 이렇게 알박기 하고 있는데 이것은 물리쳐야 됩니다. 물리쳐야 됩니다. 다시 그 한 번을 제가 끝내겠습니다.
6일 지방선거에서 경선에서 컷오프 당한 자가 공천장을 웬 말이냐, 웬 말이냐, 웬 말이냐. 현재 강남구청장은 조성명이는 일만의 양심이 있다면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강남구 주민의 다수의 목소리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